자, 가보자. 확률 덧셈 이제 진짜 본격적으로 그냥 확률을 볼 거야. 알았지? 이렇게 줄글로 돼 있는 거고, 그 문법적으로 끊어내는 건 조심해야 되고, 알았지? 자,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하나 적힌 다섯 장의 카드가 있다. 주머니 A, 그 다음에 일부터 십까지 자연수 중에 일곱 장의 카드가 들어있는 주머니 B. 됐지? 여기는 다섯 장, 여기는 일곱 장. 됐지? 근데 두 주머니 A, B에서 임의로 한 장씩 카드를 꺼내겠다. 합이 십 이상이거나 오의 배수. 됐지? 자, 그럼 생각하는 거야. 합이 십 이상이라 그랬으니까 두 수에 적힌 값. 그러니까 여기 적힌 걸 A, 여기 적힌 걸 B라고 할게.
네.
그러니까 합이 십 이상이다? 그러면은 봐봐. 이게 일부터 오까지 있고 여기가 일부터 칠까지 있으니까.
네.
자, 합으로 나올 수 있는 최소값은 이고 최대값은 십이지.
네.
이해돼? 그러면은 십 이상이다, 십, 십일, 십이이다.
네.
다음 오의 배수이다, 오, 십이다. 요거 가능하겠지. 뭐 십, 십 겹치니까 이건 한 번만 구하면 되겠고, 맞지? 자, 이제 그냥 노가다 하는 거야. 자, 다 했어. 자, 가볼게. 전체 경우의 수 몇 가지야? 밑에 엔에스 깔아야지.
진짜요.
응.
삼십오
그렇지. 오 곱하기 칠. 맞지? 응. 졸라 별거 없어. 자, 다음. 더해서 십이래잖아. 더해서 십 불러.
일.
일이다, 이 구가 있냐, 이 새끼.
아, 아, 아.
다시.
그러면은 칠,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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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 네.
더해서 십. 그렇지. 어? 어? 삼, 칠부터 하자. 그냥 여기, 요, 요걸 A라고 하고, 알았지?
삼, 칠, 네.
응. 삼, 칠, 사, 육, 오, 오.
사, 육, 오,
됐지? 자, 다음. 준비 다 했어?
네.
어, 수고했어. 어, 앞에 놔둬. 어. 음, 수고했다. 자, 그럼 더해서 십일 불러.
삼, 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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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 칠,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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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응.
오, 육, 육, 오. 네.
응? 여기까지밖에 없네. 그지? 응. 여기, 여기가 최대 오니까. 이게 일부터 오까지.
아, 네.
요거만, 지, 요거만 지키면 돼. 별거 없어.
네.
나머지 똑같잖아. 그지?
네.
그럼 더해서 십이.
칠, 오, 아, 사, 오, 칠,
응, 오, 칠. 요거 하나밖에 없고. 더해서 오. 더해서 오.
일, 일, 사, 이, 삼.
일, 사, 이, 삼, 사, 일. 까지네. 그지? 이거밖에 없어? 그러네? 그럼 몇 개 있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개 있구만, 열 개. 그지? 오로 약분하면 칠분의 이.
네.
별거 없지? 응. 그러니까 이 느낌이야. 알지? 확통은 요 느낌이야. 그냥 야, 뭐, 뭐, 뭐 있어? 뭐 노가다 하는 거지? 뭐 이 느낌이야. 알았지? 계산해서 푸는 거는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을 테니까.
자, 덧셈 정리 배반 사건의 경우라고 나와 있는데, 자, 뭔 소리인지 봐야 돼. 소방관 네 명, 경찰관 여섯 명 중 임의로 세 명을 뽑겠다. 자, 뭐, 이것도 마찬가지. 문법 조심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세 명 뽑겠다는 얘기야. 맞지? 그럼 전체 경우에서 어떻게 돼?
스물네 명.
응?
스물네 명.
전체 경우의 수.
어. 열, 아, 아. 그, 십 시 삼.
그렇지. 스물네 명이라니.
시 삼. 스물네 명이 어떻게 나온 거야?
그냥 두 개 곱했겠지 뭐.
시 삼.
됐어? 네. 자, 짱 굴리자. 자, 그런데 뭐 한대? 세 명의 직업, 직업이 같대. 야, 그러면 니들만 세 명 뽑거나 니들만 세 명 뽑는다. 맞지? 자, 불러봐.
사 시 삼.
이거나인데 그러면 더 할 거 아니야, 일단은.
네.
그지? 왜냐면 소방관 세 명 뽑는 거랑 경찰관 세 명 뽑는 거는 동시에 일어날 리 없지. 그지? 그럼 그냥 그거 더하면 되지. 그지? 육시 삼이거나. 자, 이해됐어? 문제풀이는 생략. 여사건인데 이건 적어도 포함한 거거든. 음. 자, 가보자. 두 개의 불량품이 포함된 아홉 개의 제품이 있대. 자, 일단 이 상황부터 잘 봐봐. 아홉 개의 제품이 있는데 일곱 개는 오케이 사인 받은 애들이고 두 개는 불량품인 거야. 자, 논리 이해됐니? 이 상황에서 임의로 두 개의 제품을 동시에 고를 거야. 자, 아홉 개 중에 두 개 고를 거야? 전체 경우의 수?
구 시 이.
그렇지. 중에 적어도 한 개의 불량품을 고를 확률, 이렇게 얘기했어. 적어도 한 개가 불량품이라는 소리는 그냥 둘 다 양품 고를 확률 일에서 빼버리면 되지, 그치? 그럼 일 빼기 둘 다 양품 고른다 칠시다. 됐지?
네.
계산하면 답 나올 거야. 이해돼? 어려운 거 없지?
네.
일단 기본 연습 너 잘해야 돼. 알았지? 여기 여기 있는 거 연습 많이 해야 돼. 그리고 얘기하지만 이거 이거 생각 오래 해가지고 풀 필요 전혀 없어. 그냥 풀다가 잘 안 되면 답지 바로 보고 그냥 바로 바로 공부를 더 하고 넘어가 그냥. 알았지? 그래서 네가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 거야. 자, 보자. 자, 다섯 개의 숫자가 있대. 여기 있는데 서로 다른 세 개를 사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겠다. 자, 서로 다른 세 개를 쓰겠대. 중복 있어 없어? 중복 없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서로 다른 세 개 이용해서 세 자리 자연수 만드는 거니까 세 자리 자연수 만들겠다. 자릿수 세 개 만들고 여기에 몇 가지?
세 가지. 아, 네 가지.
숫자가 다섯 개인데?
아, 다섯 가지.
다음
네 가지.
다음 중에 사백오십 이하라 그랬지.
세 가지.
사백오십 이하니까 근데 이, 이게 사백오십 이하보다는 사백오십보다 큰 게 더 쉬울 거야. 그지? 그러니까 첫 자리를 사백오십보다 초과하는 걸 일에서 빼버릴게.
네.
그지? 그러면은 맨 처음에 사로 시작하고 오로 시작하는 녀석은 전부 사백오십보단 클 거야.
네.
그럼 사, 오로 시작한 녀석은 세 개밖에 더 있어? 그지?
네.
응. 또 이러면 되겠네.
자, 이해됐니? 예.
중에 몇
아, 하나 더 있구나. 씨. 처음에 오로 시작하는 일도 있지. 예. 그러면은 네 가지, 세 가지니까 열두 가지 더 있겠고. 자, 이해됐어? 응. 계산할 수 있지? 예.
먼저 페이퍼 좀 가져올게요.
해보고 안 되는 거 있으면 얘기해라. 그렇지. 맞아, 마무리 다.